최성민 장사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좋은 경기 많이 보여줬습니다.
네.
네, 김관수 선수와 김찬영 장사를 누르고 지금 결승 무대에 올라온 최성민 장사입니다.
해야 될 것 같고요. 모두 2대0 승부를 통해서 결승에 안착했던 최성민 장사. 자, 이에 맞서는 강력한 또 장사 후보죠. 영양군 민속씨름단의 장성우 장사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현역 백두급 승을 거뒀고요. 준결승 경기에서는 울주군청의 백원종 선수를 간신히 2대1로 이기고 올라왔습니다.
네.
자, 두 선수를 빼앗긴다. 즉 어깨가 상대방보다 위쪽으로 올라간다 이러면 들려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
자, 5판 3선승제 첫째 판 출발합니다.
자, 들배지기!
아, 들배지기!
자, 장성우!
아, 들배지기인데요.
자, 최성민이야, 장성우야!
힘자랑. 아, 들렸어요.
자, 빗장거리 살짝, 아, 낚시거리가 들어갔었는데요.
야, 두 선수의 들배지기.
자, 밀어치기!
다시 잡채기!
잡채기! 성공!
야, 오른쪽과 왼쪽의 중심.
뽑아 들었거든요, 서로를.
네.
네.
힘자랑 대단했죠.
자, 지금 이 상태로. 근데 장성우 선수의 허리 쪽을 보시면 더 낫지요, 지금 최성민보다.
네.
자, 슬쩍 들배지기를 피해 놓고 지금 여기에서 자, 밀어치기.
다음에 이제 그렇죠.
이때 최성민 장사가 반대쪽으로 힘을 쓰니까 그 힘을 역으로 이용을 해서 잡채기로 지금 승부를 걷어내는 모습.
다시 잡채기. 아, 예. 아, 이 두 선수의 첫 들배지기 힘자랑 이후에 장성우 장사.
네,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한번 두 선수가 서로를 뽑아들지 아니면 다른 또 기술을 가지고 승부를 낼지 기대가 됩니다.
그렇죠. 자, 두 번째 판 시작합니다.
자, 밭다리!
아, 밭다리!
그렇죠!
밭다리!
완전히 당했어요. 지금 홍사빠 장성우!
정사빠 최성민 선수가 번개같이.
척하다가 지금 장성우 장사가 뽑아들려고 한껏 지금 중심이 뒤쪽으로 갔거든요.
네. 볼까요? 예.
그때를 놓지 않고 다리를 거는 모습. 들배지기 갔다가 예, 완벽하게 지금 엉덩방아 쪘는데요.
야. <laughs> 그렇습니다.
두 다리가 번쩍 들렸어요. 예.
야, 장성우 선수가 저렇게 또 넘어지는 것도 쉽게는 볼 수 없는데, 야,
예. 지금 빼보려고 했는데 얼마나 지금 밭다리 기술이 깊고 정확하게 들어갔는지.
그렇습니다.
야, 지금 야, 장성우 장사가 저렇게 엉덩방아를 찍고 넘어지네요.
이게 이목이 집중되는 세 번째 판인데요.
자, 장성우는 들배지기로, 최성민은 밭다리로 각각 한 판씩을 먼저 가져가자.
시작됐습니다. 다시 밭다리!
자, 밭다리 또 간대요.
하지만
자, 이번엔 안 당했죠. 밀어치기, 밀어치기, 잡채기.
다시 밀어치기! 자, 안 넘어져요.
자, 잘 방어했습니다. 최성민 다시 들배지기.
다시 들배지 직전에 버텨냈었던 최성민 장사입니다.
자, 지금 뭐 폭풍우가 몰아치듯이 장성우가 연속 기술을 네, 몰아쳤는데요. 자, 이제 팔팔.
자, 허리 사포 잡았어요.
자, 이제 최성민 밭다리 들어오겠죠.
네.
밭다리 이후에 뿌려치기 갈 수 있습니다. 장성우 이거 잘 방어해야 돼요.
자, 어떤 기술 나올까요?
자, 다시 손을 내리고 있는 최성민 장사.
자, 팔을 자, 잡채기로 갈 수도 있다.
네.
이렇게 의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팔 잡은 것이.
자, 만들어보고 있는 최성민 장사.
네. 자, 먼저 팔을 뺐기 때문에 승부가 나지 않으면은 경고를 받게 되는 홍사빠의 최성민입니다. 아, 청사빠 최성민.
네. 자, 20초 남았습니다. 지금 장성우 선수는 무리할 필요 없죠.
자, 지금 네. 자, 차돌리기!
자, 차돌리기를 막아내고 있는 장성우.
자, 탐색전 경기 시간 10초 남았습니다, 이제. 자, 지금 흔들면서 잡채기 기술 한번 들어갈 볼만 한데요.
네.
최성민 그대로 경기 시간 흘려 보냅니다.
자, 3초 남았어요.
두 선수.
이렇게 되는군요. 네, 세 번째 판 1분의 시간이 이렇게 지나갔고요. 오전에 있었던 그 단체전의 2대0의 패배는 바로 잊어버렸던 지금 최성민 장사의 모습이고요.
네. 네.
야, 연속 기술을 예.
지금 들배지기 이후에 밀어치기, 또다시 들배지기, 안다리도 빠지고, 네.
안딸이 안 걸렸죠. 예. 자, 연장 30초 시작합니다.
자, 밀어치기. 자, 들배지기, 밭다리!
자, 밭다리, 밭다리!
자, 아!
아!
홍사빠 장성우 승을 주심은 선언했습니다.
홍사빠 장성우 선수의 승 같아요. 네.
네.
지금 최성민 선수의 어깨가 좀 먼저 닿은 것 같습니다.
이번 대회 이 최성민 장사가 밭다리 재미를 톡톡히 봤는데요.
지금도 들어갔던데 빠졌고.
요번에도 또 밭다리. 하지만 이 장성우 장사가 슬쩍 완벽하게 빠지진 않았지만 빼면서 아, 네.
네.
최성민 선수 왼쪽 팔꿈치가 먼저 지면에 모래판에 닿았네요.
그렇죠.
네.
예. 그대로 밀어서 예.
네. 네, 이번에는 완벽하게 걸리지 완벽하게 걸리지 않았어요.
아쉬워하는 최성민 장사.
네. 있는데요.
자, 두 선수 다 일어났고요. 자세를 잡고 있습니다.
자, 다시 들배지기!
시작됐습니다. 다시 밭다리.
밭다리 왔고요. 밀어치기 성공!
세개!
최성민 2대2!
최성민이 네 번째 판을 가져갑니다. 야, 2대2 승부를 만드는 최성민 장사입니다.
성민 장사 밭다리 기술 재미를 톡톡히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번에는 의도적으로 밭다리를 자기가 밭다리 기술로 이기려고 간 게 아닌 것 같아 보여요.
그냥 미끼였나요?
네, 미끼였습니다.
예.
밭다리 갔다가 슬쩍 빼면서 네, 이제 제치려는 모습이 보이죠.
네.
장성우 장사가 그 힘을 이용해서 밀어치기로 네, 네, 승부를 내는 모습.
그리고 아, 바로 그 방향으로. 예.
정말 영리한 플레이.
아, 재치 있네요.
네, 제치는 모습 보이시죠? 장성우 장사 그 힘을 그대로 밭다리 기술 걸린 거 빼면서 밀어치기로.
네. 야.
제가 봤을 때 했습니다.
자, 모든 것을 걸어야 되는 마지막 다섯 번째 판.
자, 들배지기!
자, 들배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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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최성민의 되치기가 성공됐습니다.
자, 청사빠의 최성민 선수입니다. 예? 야, 들배지기 완전히 들어갔어요.
자, 들배지기 잘 들어갔어요. 조금만 더 돌았어야 되는데 최성민 장사가 끝까지 삿발을 당기고 놓지 않으면서 아, 저희 화면상으로는 장성우 장사의 팔꿈치가 먼저 닿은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자, 마지막까지. 야, 네. 야, 이렇게 결정이 날까요? 네. 마지막 팔꿈치가 어느 선수가 닿았을지 지금 비디오 판독.
네, 지금 총 4개의 비디오 카메라가 설치가 되어 태안군청 최성민!
네. 청사빠 최성민 선수가 백두급 장사로 등극합니다.
자, 올해 설날 대회 장사에 이어서 생애 세 번째 장사를 이곳 장흥에서 가져갑니다.
네. 야, 일을 내는군요. 최성민 장사가 통산 세 번째 백두 장사로 등극하는 순간.
아, 곽현동 감독님, 이거 체중 안 불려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네.